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수리과학부 교수 강명주입니다. 이십사 년도 상반기부터 과학난제 융합연구단인 인공지능 수학원리 연구단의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단은 인공지능 모델 구조와 학습 과정의 수학적 원리를 분석하여 기존 알고리즘의 한계를 규명하고 나아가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론을 제안하기 위해 서울대학교, 카이스트, 한양대학교와 함께 융합연구단을 구성하였습니다. 저희 연구단은 모델 구조와 적용될 데이터 공간의 특성, 그리고 인공지능이 이루어지는 인지정보의 변화 과정을 수학적인 대상으로 기술하고 이들 사이의 연관성을 이해함으로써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를 해석할 수 있는 기반 이론을 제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의 정보 처리 과정을 설명하는 이론을 제시하고 기존의 한계를 규명한 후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론을 도출하고자 합니다. 오늘날 인공지능에 활용되는 딥러닝 모델은 함수의 합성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구조 자체가 너무 크고 복잡하여 정확한 성질을 계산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복잡하게 얽힌 파라미터들이 데이터에 의해 학습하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모델이 어떻게 변화할지 예측할 수 없어 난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인공지능의 성능 향상이 기존 연구의 주된 흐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컴퓨터 기술 발전에 힘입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와 파라미터를 활용하여 점점 더 거대하고 복잡한 모델을 실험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델이 데이터를 어떻게 학습하며 어떤 정보 처리 과정을 거치는지 해석하지 못해 성능을 검증하기 어렵고 결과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성능 향상을 위한 연구가 아닌 인공지능의 구성 요소, 데이터, 모델 구조, 학습 과정에 대한 근본적인 상호관계를 연구함으로써 모델의 작동 원리를 해석하는 것이 인공지능을 예측 가능한 과학적 방법론으로 확립하기 위해 필수적인 도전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수행 중인 핵심 연구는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를 분석하기 위한 수학적 방법론을 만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딥러닝으로 표현 가능한 함수 공간을 데이터의 분포의 특성과 관련지어 규명하고 학습 과정의 수렴성에 대한 정량지표를 얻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도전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 효율적인 매개변수 미세 조정이나 점근적 분석 방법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인공지능 모델에 최적화된 학습 알고리즘을 추천하는 메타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화된 트랜스포머 모델에서 최적화 알고리즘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일반화된 모델과 학습 알고리즘 사이의 관계를 유도하고자 합니다.
우선 사회 전반과 일상생활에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가 제공될 것입니다. 자율주행차의 인공지능이 더욱 정확하게 학습하고 일반화할 수 있다면 교통사고의 위험이 크게 줄어들고 교통 혼잡 문제도 크게 개선됩니다. 또한 개인화된 의료 서비스에서 정확한 진단과 예측을 통해 건강관리가 더욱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제조산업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을 통해 기계 고장을 미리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어 생산성 향상과 유지보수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금융산업에서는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하여 보다 정확한 시장 예측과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 분야에서는 작물의 생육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병해충 예측 모델을 통해 농약 사용을 최적화함으로써 생산 비용을 절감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현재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가 가진 한계점을 파악하고 극복하여 인공지능 기술의 신뢰성과 효율성이 더욱 향상되어 사회 전반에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이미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수학적 원리와의 결합을 통해 더욱 강력하고 효율적인 기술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희의 비전은 인공지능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지속적인 연구와 실험을 통해 새로운 모델을 개발, 해석하고자 합니다. 쉬운 여정은 아니겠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하나씩 극복해 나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하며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